안녕하세요. 재밌는 윤쌤의 윤채원입니다. 자, 오늘은 간여지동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하늘의 뜻, 천간과 땅의 환경, 지지가 똑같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천간지지가 같은 양이면 양, 음이면 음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간에 갑, 일지에 인, 갑인, 그 다음에 을묘, 병오, 정사, 무진, 무술, 기미, 기축, 경신, 신유, 임자, 계해 굉장히 많죠. 간여지동이란 배우자를 배타한다. 배우자 배타, 타인을 배타를 하는 거예요. 굉장히 성숙돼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연애운이 빠른 경우가 많습니다. 초혼에 실패하는 경우도 많고요. 주체성이나 자기의 고집, 아집이 굉장히 강하죠. 천간과 지지가 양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 자신에 대한 고집이 굉장히 강하다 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독선적이기 때문에 다른 타인으로 인해서 사람을 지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어느 한 가지의 본인이 뚜렷한 목표를 가지게 되면 굉장한 파워의 추진력이 나온다고 볼 수 있고요. 대인관계는 굉장히 원만한 편입니다. 배우자를 제외한 모든 인간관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에 배우자 자리에 본인과 같은 걸 갖고 있기 때문에 본인은 스스로 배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타인이 느낄 때는 배타적인 대인관계를 많이 느낍니다. 간여지동을 놓으신 분들은 초혼에 실패를 한 경우가 많고요. 아니면 주말, 아니면 아주 늦게 38세 이후로 하시면 됩니다. 만혼이라죠. 집이 아닌 다른 외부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멋집니다. 저 사람이랑 한번 살아보고 싶다라고 타인이 느낄 정도로 굉장히 멋지고 그런 매력이 있는 사람인데요. 집에만 오면 왠지 배우자한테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여지동을 놓으신 분들은 굉장히 좀 폼생폼사의 기질이 계신 분도 많기 때문에 소비 지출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기랑 비슷한 어떠한 가지를 얻게 되면 세 가지를 잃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축을 1순위로 하지 않게 되면 본인하고 비슷한 형제 자매나 친구들에게 많이 소비를 지출하기 때문에 재에 대한 곤란을 많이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알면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조금 더 배우자한테 잘하려고 하고 저축을 우선적으로 해서 제가 곤란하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게 우리가 명리사주 개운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